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 6장입니다. 창세기 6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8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세기 6장 1절에서 8절 시작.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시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신약의 말씀 한 구절 찾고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 10장 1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너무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현대 버전으로 바꾸면 네가 잘 나갈 때 넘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엔터 업계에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뉴진스라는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나요? 하이브로 바뀌었죠. 그 회사의 여성 걸그룹 이 뉴진스라고 거의 BTS에 버금갈 정도로 아주 유명세를 탔습니다. 근데 이 뉴진스를 길러낸 뉴진스의 마음이 있습니다. 민희진이가 대표죠. 이 여자가 얼마나 이 실력이 있었냐면 SM의 평사원으로 들어갔는데 평사원에서 임원까지 아주 초단기간에 올라간 입지전적인 여성 CEO입니다. 그래서 이수만 대표도 그녀가 퇴사할 때 사장 자리를 제안했다고 하죠. 우리가 흔히 아는 엑소, 샤이니, 그리고 FX 이런 그룹들이 이 민희진 씨의 디렉팅을 통해서 지금 그렇게 유명해졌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나와서 저기 방시혁 씨가 스카웃을 했죠. 근데 워낙 개성이 강하고 독립적인 그런 창의적인 그게 강하니까 이게 uncontrol이에요.
아마 방시혁은 자기가 데리고 갈 때만 해도 아마 범위 내에 있을 거라고 판단했겠죠. 근데 막상 하다 보니까 도저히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뉴스에 떠들썩하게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참 한국 사회에 저는 단면을 너무 잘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국의 조직 문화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조직이 나름대로 추구하는 방향이나 문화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문화가 경직되어 있으면 창의적 인재가 그 안에 버틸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엔터업계는 지금 뉴진스를 만들어냈던 그 민희진 씨를 가만히 보니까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말도 거침없이 하고 일반적인 조직 체계에는 맞지 않습니다, 그런 인물들은. 그러나 그런 인재가 그런 연예업계는 필요하죠. 그래야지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 창의적인 것들이 자꾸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조직 안에서는 그 사람을 품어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좀 뭔가 튀다 보면 이게 뭔가 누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하나가 이렇게 튀면 야, 좀 가만히 있어, 이렇게 누르잖아요. 너 혼자 잘났어? 야, 여기 다 잘났어, 좀 가만히 있어. 근데 제가 이 사건을 보다가 뭐가 하나 탁 떠올랐냐면요, 이 하이브나 민희진 씨나 지금이 최고 전성기입니다. 하나는 뉴진스라는 걸그룹을 만들었고 하나는 BTS를 통해 이 기업 자체가 너무 공룡기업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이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성경이 언제 죄가 들어오는지를 잘 보면요, 잘 나갈 때 죄가 들어옵니다. 사람이 힘들 때 죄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도 신앙이 흐려지는 때를 딱 이렇게 역사로 추적해 보면 오히려 가장 못 살 때는 신앙이 가장 좋았습니다. 여러분, 이 조선에서 대한민국으로 넘어오는 시기, 대한제국으로 넘어오는 시기, 그때 선교사님들이 와서 복음의 씨앗을 뿌렸죠. 그때만 해도 모든 신앙인들이 순수했습니다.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하라고 하면 음? 하지 말라고 하면 그것도 음? 뭐든지 생각하고 제 나름대로 해석하다 보니까 이게 신앙도 점점 가면 갈수록 순수성이 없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드린 이유는 다시 말씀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 6장 그냥 볼 성경 아닙니다. 왜냐하면 잘 알죠? 창세기 6장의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노아입니다. 노아. 노아 그러면 한국계 모든 성도들이 방주를 떠올릴 겁니다. 맞습니다. 노아는 방주 지은 인물입니다. 그러나 6장에 노아가 방주 짓기 전에 영적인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죄악이 세상 전체에 퍼져가는 모습을 그립니다. 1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1절 다 같이 시작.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자, 여기서 죄라는 단어가 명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우리는 불안한 그림을, 불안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제가 앞서 언제 죄가 틈타기 좋다고 했습니까? 언제 사람이 넘어지기 좋다고 했습니까? 가장 잘 될 때입니다. 국가도 교회도 막 사람들이 몰려올 때가 위기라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아할 때가 위기라는 것입니다. 남들이 환호를 보낼 때가 오히려 위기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너무 잘 되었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근데 2절 보실까요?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아니, 이렇게 좋을 때에 눈이 딴 데를 가는 것입니다. 꼭 그렇습니다. 꼭 좋을 때에 딴 데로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요, 이게 죄라는 것이 처음부터 번져가지 않습니다. 처음에 원래 창세기에 죄가 언제 들어옵니까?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열매 따먹은 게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한 가정에 죄가 임했습니다. 물론 그때는 그 가정밖에 없었습니다. 최초의 가정이자 그 가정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가정에 죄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죄가 어떻게 퍼져나가냐 하면 4장 보십시오. 4장에 누가 누구를 돌로 쳐 죽입니까? 네, 성경 읽으셨죠? 동생 아벨이 형 가인에 의해 돌로 쳐 죽임을 당합니다. 그죠? 근데 그때만 해도 죄가 가정 정도였어요. 근데 6장 보세요. 6장에 보면 이 죄가 이제 나라 전체로 번져간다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도 똑같습니다. 작게 시작해서 점점 커져가는 것입니다. 교회에 죄가 하나 들어오면 그 죄가 아주 작은 죄가 들어왔지만 점점 커져가는 것입니다. 가정에 죄가 하나 들어오면 아주 죄가 들어왔다가 커져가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죄를 퇴치시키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사도행전의 성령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사도행전 1장 8절 한번 보실까요? 1장 8절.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정반대의 강력한 대치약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성령입니다. 죄도 나선형처럼 점점 커져갑니다. 근데 성령도 똑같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한번 딱 불기 시작하면 죄를 확 물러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뭘 위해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이 교회에 성령 바람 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에 성령 바람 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속한 회사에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없애달라는 기도보다 성령의 바람 불어달라는 기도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러면 죄가 성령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성령은 누구의 영입니까? 예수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죄를 이기신 분입니다. 그분의 영이 임하면 죄는 물러갈 줄 믿습니다. 자, 근데 이 죄가 들어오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게 오늘 2절 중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뭐 했다고 하죠? 봤다고 합니다. 이 보는 게 문제입니다. 죄가 들어오는 통로가 요 눈입니다. 요 눈이 죄를 딱 짓게 만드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내 눈이 오늘 뭘 보느냐에 따라 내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6절, 창세기 3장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 6절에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뭐 했다고 하죠? 본즉입니다. 여기 똑같지 않습니까? 2절에 오늘 6장 2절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 쉽게 말하면 이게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사람의 딸들은 누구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들은 뭐 천사들이냐? 사람의 딸들은 도대체 누구냐? 이걸 그렇게만 보지 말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것은 영적인 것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 사람의 딸들인 것은 기본적으로 육적입니다. 근데 이 영이 살아 있어야 될 인간이 육으로 전락하는 것을 지금 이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전락할 때의 모습을 보니까 제일 먼저 들어온 통로가 뭐라고요? 눈입니다. 눈. 육적인 것을 계속 보다 보니까 나도 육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감각이 죽어 있을 때 꼭 틈타는 게 이 육으로 틈탄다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13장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13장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0절 시작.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 말씀은 배경이 있죠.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땅을 갖고 나누는데 아브라함은 마음이 넉넉해가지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때 조카 롯은 뭘 봤습니까? 여기 10절 이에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뭐 했다고 하죠? 바라본 즉. 바라보니까 뭐가 보입니까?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한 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육입니다. 육적으로 형통한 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육이 번영하는 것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가 딱 보이니까 아, 저거구나. 그래서 그걸 선택합니다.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땅에 유황불 심판이 임했습니다.
인간이 선택하는 것들 다 이렇습니다. 인간은 눈앞의 것을 딱 보고 이게 좋은 줄 알고 선택했다가 그게 선악과 열매, 자기 영혼을 갉아먹는 열매인지도 모르고 그걸 먹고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목의 정욕, 이 정욕을 통해서 결국 이 영의 사람들이 육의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영의 사람인 하나님의 아들들이 육으로 전락했으니 하나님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연히 영의 사람이어야 되는데 육의 사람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영의 사람들을 떠납니다. 이 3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걸 요즘 제 버전으로 바꾸면요, 이 촛대 옮겨간 것입니다. 저는 요즘 촛대에 좀 꽂혀 있는데요, 촛대 옮겨가면 사람 많아도 다 헛것들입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제가 좀 좋아하는 목사님 한 분 있거든요. 저기 일산에 가면 제자광성교회라고 아십니까? 박한수 목사님이 여기 있어요. 굉장히 메시지가 아주 세신 분이거든요, 그분도. 근데 이분이 이제 그분은 이제 60 다 되셨죠. 그러니까 목회 연수가 꽤 되시고 개척해서 지금까지 달려왔기 때문에 꽤나 경험치가 좀 많으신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수많은 성도님들을 만나고 목회를 하고 자기가 볼 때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있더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불쌍하다고 하면 어떤 사람들을 불쌍히 봅니까? 가난하고 못 먹고, 요즘은 물론 상대적으로 덜 가난한 시대지만 그러나 아직도 좀 우리가 민낯을 들여다보면 진짜 가난한 분들이 계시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불쌍하고 좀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면 몸에 장애가 있거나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분은 지금까지 목회를 쫙 돌아보니까 제일 불쌍한 사람은 잠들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들이 제일 불쌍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목회를 해보니까 한국교회 안에 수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 시대에도 잠들어 있었던 제자들이 많았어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나올 때 그들이 뭐하고 있었습니까? 잠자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깨어나는 시점이 있어요. 언제 깨어나죠? 여러분, 예수님과 동고동락할 때는 그들이 깨어난 것 아닙니다. 육은 깨어났을지 몰라도 영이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언제 이들이 완전히 살아났냐 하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 딱 임하는 순간 그들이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국교회가 부흥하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성령불이 임하는 것입니다. 각 교회에 성령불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불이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불이 임하면 사단마귀 떠나갑니다. 불이 임하면 한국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검사들은 죄인들을 두들겨 잡으면 이 나라가 좋아질 줄 압니다. 정치인들은 자기 신념대로 가서 그 신념대로 국가를 만들어내면 좋아질 줄 착각합니다. 절대요. 육이 살아있는데 어떻게 좋아집니까? 육이 살아있는 한 좋아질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기독교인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살아나는 길은 오직 성령이 임할 때만 가능한 줄 우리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뭘 회복해야 되냐면 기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한국 교회에 지금 사라진 것 중에 하나가 기도입니다. 예배 드리면 예전에는 예배 끝나고 바로 집에 안 갔습니다. 한 시간씩 기도하고 왔습니다. 요즘은 축도가 끝나기가 무섭게 도망가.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할 일이 왜 그리 많은지요. 주일에도 뭐 친구 만나고 골프 치고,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이 모양이 이 꼴입니다. 골프 치는 모든 분들을 제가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골프 칠 시간 좀 줄여서 기도 더하는 이 땅의 한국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가 왜 작죠? <laughs> 정말 그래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한국교회 다 병들어 죽습니다. 다음 세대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 세대 중에 정말 뜨겁게 신앙생활 하는 청년들 찾기 어렵습니다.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루터기와 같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들을 주님은 언제나 남겨두시기 때문에 곳곳에 숨어있지만 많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들을 일깨우는데 하나의 기도 용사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금요기도에 매주 나오셔야 됩니다. 제가 원래 성도님들 강건 잘 안 하거든요. 아시죠? 저 헌금도 강건 안 하고 아무것도 강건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영적인 일은 강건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일에는 어떤 시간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에 게으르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어떨 때 기도에 임했습니까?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고 성령 임하면 이 나라 완전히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4절부터 우리 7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십시오. 뭐 4절의 네피림 이런 것들 해석할 수 있으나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걸 놓치고 자꾸 중요하지 않은 것을 집중하다가 오히려 교회가 이상한 길로 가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5절 6절입니다. 여러분 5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뭐하다고 하죠? 악할 뿐이다. 자, 육의 사람이 열심을 내면 낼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괴만 더 됩니다. 성령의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이 교회든 교회 밖이든 열심을 내면 낼수록 오히려 이 세상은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굉장히 똑똑하다는 천재들이 하는 일들 보십시오. 그 천재들이 편리함은 가져왔지만 그 물밑으로 들어가 보면 사람 영혼을 파괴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스티브 잡스도 이 휴대폰 저도 이 맨날 휴대폰 잡고 있거든요. 휴대폰에 미친놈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휴대폰에 좀 미쳐있을 때 있지 않아요? 예전에 우리가 그랬나요? 오히려 예전에는 더 순수하게 하나님 바라보고 그랬잖아요. 세상이 편리해지긴 하는데 영적으로는 굉장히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십시오. 제가 들어와서 제가 이 땅을 장악하니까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는 거예요. 결과물을 내면 모든 결과물들이 다 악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뭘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이거 당연한 결과입니다. 7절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한탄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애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근데 방법이 없어요. 그 예전에 어떤 정치인이 아주 순수하게 정치를 하려고 시작했다가 한국교회 이 민낯을, 정치 민낯을 이렇게 열어줬더니 뿌리까지 썩었다는 거죠. 뿌리까지. 여기 걸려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나름대로 깨끗하다고 말하는 정치인들도 들여다보면 다 이상한 거 많이 하고. 그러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저걸 바꿔내기보다 다 쓸어버리는 게 낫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 시대 때 무슨 버튼을 눌렀습니까? 리셋 버튼 누른 것입니다. 저는 어떤 의미에서 코로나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리셋 버튼인지도 모릅니다. 코로나 이후에 알곡과 가라지가 완전히 분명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시대에도 얼마든지 리셋 버튼 누를 수 있습니다. 다만 유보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리셋 버튼 누르면 우리가 쌓아 올린 모든 공든탑들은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 아무리 좋은 걸 지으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리셋 버튼 누르면 끝납니다. 북한이 핵무기 한번 여기 딱 놓으면 끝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하면 끝납니다.
대만 끝납니다. 다 끝납니다. 어떤 의미에서 지금 모든 국가들은 마지막 시대를 향해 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영적으로 깨어나야 될 시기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때 하나님이 리셋 버튼을 딱 누르는데 누를 때 생명 버튼도 같이 딱 누릅니다. 이게 하나님의 한 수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심판의 버튼을 누를 때 뒤에 생명의 버튼을 딱 같이 누르신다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는 심판 시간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심판입니다. 심판의 버튼을 누르는데 예수의 입장으로 들어가면 그게 생명 버튼인 겁니다. 죽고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서도 지면 쓸어버립니다. 다 죽입니다. 모든 것들을 다 죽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하나 살립니다. 그게 구원의 방주죠. 우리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무 중요하고 우리가 살아나는 공식을 이 한 구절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 버튼입니다. 7절이 리셋 버튼, 심판의 버튼이라면 8절은 하나님의 생명 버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생명 버튼에는 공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 여기 8절의 이 문장을 국어학적으로 설명할 때 피동문이라고 부릅니다. 피동문이란 말은 수동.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요거 능동문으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더라. 다시 한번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더라. 자, 생명 버튼의 세 가지 공식이 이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죽음으로 가지 않고, 죄로 치닫지 않고, 육의 사람으로 전락하지 않고 영의 사람으로 살아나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공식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무엇입니까? 주어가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라는 주어를 완전히 떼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리는 사람들은 여호와가 주어가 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구원의 방주의 첫 시작입니다. 방주 짓는 것은 실제로 그냥 일어난 일일 뿐이고 방주의 원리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방주의 공식, 방주의 원리를 하면 지금도 방주 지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가 방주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방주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터가 방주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주어 바뀌어야 됩니다. 주어가 내가 되는 순간부터 방주 노릇 못합니다. 오늘부터 철저하게 내가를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철저하게 여호와를 주어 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가 주인 되면 그 가정, 그 교회, 그 공동체 살아납니다. 두 번째입니다. 내용물이 무엇입니까? 노아라는 것은 대상일 뿐이고 노아에게 뭘 주셨죠? 은혜입니다. 은혜. 여러분, 은혜 뭡니까? 은혜는 하나님께서 거저 베풀어주는 호의라고 보통 많이들 얘기하죠. 근데 저는 요즘 은혜라는 이 단어를 제식으로 좀 바꿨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면 그때부터는 내용물도 하나님의 내용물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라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은혜라는 하나님께서 거저 베풀어 준 호의입니다. 그래서 믿음도 선물이요, 믿음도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내용물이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집 하나를 지어도, 집 하나를 건축해도 내 집을 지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제가 이번에 이 BTS 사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됐냐면요, 자기 기업을 사랑하는 사람은 많은데 산업군을 사랑하는 사람은 적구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민희진 씨 인재입니다. 그 정도면 굉장한 인재예요. 그러면 그 산업군에서 그 인재를 씨가 마르게 하면 안 됩니다. 그 기업 입장에서는 민희진 씨가 불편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컨트롤 되지 않으니까. 그러나 산업군 전체를 보면 그런 인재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볼 때 개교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산업군 전체 하나님 나라를 보자면 그 사람은 정말 필요한 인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눈을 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교회 상당수 목사님들이 이 눈을 못 떴습니다. 정말 죄송한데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교회는 너무 사랑했고 교회를 위해 수고는 많이 하셨는데 산업군, 하나님 나라에 대한 눈을 못 떴습니다. 이제는 개교회가 중요한 시대가 아닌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이 교회만 밥 먹고 이 교회만 잘 사는 교회 되면 안 됩니다. 앞으로 이 교회는 시발점이 되어서, 욕 아닙니다, 촉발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기폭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살아나야 됩니다. 베이직 형제교회가 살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본질을 쫓는 교회들이 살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는 성도라면 그 교회에 헌신하든지 그 교회를 후원하든지 그 교회에 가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교회 안에 머물면서 종교인 생활을 하겠습니까? 방관자 하겠습니까? 그냥 예배만 드리는 사람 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첫 번째 공식이 뭐였죠? 주어 바뀌고, 두 번째 공식이 뭐였죠? 내용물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 공식은 동사입니다. 살아가는 삶의 실천입니다. 여러분, 여기 아까 제가 능동문으로 바꿀 때 어떻게 바꿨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더라. 여러분, 주셨더라가 어떤 것입니까? 수동적이죠. 수동적이라는 것은 순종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방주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사실 노아가 산에서 방주 만들 때 주변 사람들은 저거 미쳤다 그랬을 거예요. 쟤 좀 미쳤다 저거. 이렇게 좋은 시대, 이렇게 여기 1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하는 이 좋은 시대에 저 혼자 헛짓 한다 쟤. 저 뭐하냐? 그럼 노아는 압니다. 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어.
원래 순종하는 사람들은 약간 미치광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논리와 결을 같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치광이 같지만 하나님의 논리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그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줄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살아나야 되는 영적 감각이 순종의 감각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방주 꼭 방주 만들지 않아도 좋습니다. 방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8절에 방주를 만들었던 원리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주어 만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내용물 만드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무리 제약이 번영해도 우리는 제약을 물리칠 수 있는 성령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